와, 지금 완전 늦게 일어나가지고. 아, 힘들어. 지하철 지금 첫차 타야 되는데 망했어요. 나가는 알람을 맞춰놨는데 나가는 알람에 깼어요. 응.
화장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이건 뭐야 이건?
진짜?
헉, 대박! 헐.
진짜 덜덜덜 떨리잖아.
지금 어디 가는 중이에요? <laughs> 빨리 빨리 말씀해 주세요. 맞아.
청시행비치를 가고 있어요.
예쁘다, 그치?
오, 야, 외국 같다.
잘 해놨다.
비. 와.
우리 저거 타는 거야, 이따가.
저 동그라미?
아.
근데 여기는 그 아까 그 게스트하우스 써 있는데? 게스트하우스.
아, 청춘의.
예, 여기 맞아요. 근데 지금 직원이 없어요. 형, 나, 형.
근데 직원이 원래 11시 출근이래. 근데 그럼 9시.
아니, 소스가 저거 보여. 까만.
나 핸드폰 있으니까.
맛있다.
맛있어?
나 여기서
아, 따로따로 떨어졌어요?
네.
지금 컴퓨터가 잘 안 돼가지고 핸드폰 찾아볼게요. 저 레저만 하셨어요?
레저랑 서핑 둘 다 했어요.
잠깐만, 너무 너무 뜨거워.
와, 와.
발가락 화상당하는 거 아니야?
와.
<laughs> 잠깐, 이거 약간 그거 같지 않냐, 왜? 그 고문, 고문. <laughs> 그치? 이거 거의 고문 수준인데? 지쳤어, 지금.
와, 시원해 보인다.
우리 짠합시다. 짠!
아, 시원해.
와, 진짜 시원하다.
옆에 냅두게. 맛있어? 그래?
아, 근데 왜냐면 인스타를 한다며.
네가 안 하잖아, 인스타를.
얘를 안 올리고, 그러니까. 안,
챙겨주긴 했는데 내가 무슨 느낌이었냐면 친구가 있었어. 근데 거기에 내가 한 명 껴가지고 같이 테이블 다 먹다가
엄마 걸로 입어줬어.
시골 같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일어나, 일어나.
오!
우와! 아! 바베큐 파티 하러? Go go go!
Go go go! 응?
아, 이렇게 나와요.
어떻게? 나도 줘봐.
불 켜줘.
뭐야? 이거 키란.
졸려?
아, 그냥 먹자고 해가지고.
죄송한데 저희가 지금 생맥주 다 떨어져가지고 칭따오 병으로
그냥 하나 칭따오.
네.
제가 칭따오 병 두 개를 드릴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방파제 회센터.
이제 KTX 타고 왔어요.
그러면 여기 장사꾼들은 이제 비싸질 수밖에 없지.
아니, 나랑. 오, 맛있겠다.
여기는 따로 반찬들이 안 나가서 제가 회를 많이 사드렸어요.
우와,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대박.
아, 맛있겠다.
대박, 대박. 야.
우와.
그리고
아, 이거 좀 더.
진짜 맛있다.
응. 아사히 좋아.
이번 정류소는 안목 커피거리입니다. This stop is Anmok Coffee.
재밌겠다.
우와. 좋다, 여기.
여기 위에도 예쁘더라. 날씨
진짜? 시원한데?
유리로 찍었는데 내가 절대 찍었지, 아까 버스에서. 나도 그거 먹어보고 싶어. 엄지네 포장마차 꼬막 비빔밥.
나도 안 먹어봤어, 저거.
구워 먹을까? 그래? 응. 그러게.
도로주행 다 끝나고 와서 주차 못해서 그런 거 같다고.
우와, 저게 뭐야? 재밌겠다.
야, 여기만 들어가도 깊다.
진짜 저것만 쓰다 끝난다.
강문해변에서 순두부 집으로 지금 가는 중입니다.
거품 있게 해줘, 없게 해줘?
나 조금 있게 해줘. 짠.
너무 있네.
우와, 망치도 근데 빨간 국물이네? 나도. 아쉽다고 언니?
어?
아쉽다고?
저요?
응.
아니요. <laughs> 집에 가고 싶은데요?
<laughs> 아쉽다고요?
네, 너무너무 집에 가고 싶어요. <laughs> 너무너무 팔이 아파요.
<laughs> 왜요?
내일 일을 어떻게 할지 걱정이에요.
<laughs>
나도 저거 궁금하긴 한데 순두부 먹을래. 아로니아
아,
나 젤라또 먹을 건데.
인절미 젤라또도 맛있겠다. 그럼 내가 인절미로 먹어볼게.
그래.
그래?
됐어?
이미 늦었어.
아, 그냥 이거 먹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저 여자가 내 차에 타면 안 되는데. 웬 거 있으니까 이거 저기 얼마 안 되니까.
그치, 여기지?
맞아, 저거 달떡볶이 맞아.
그리고 여기서 막 무료 그래, 맞아, 맞아, 맞아.
얼마야?
13,000원이야.
13,000원. 아, 맛있다.
응.
맛있네, 매콤하다, 야.
매콤해? 이거 반 더 먹어.
자, 여기입니다. 잘해요.
감사합니다.
Got this party.